우리 청년들에게 공격하는, 비난하는 그런 행위는 두 번 다시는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 자들은 감히 또 말씀드리건대 그건 오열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오열이 아니고 본인이 우파를 흠집내지 아니하고 한다면은 절대로 그런 일에 앞장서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31번을 전국을 돌고 광주를 다음 주면 10개월째 갑니다. 광주 가도 그 광주 금남로 광주를 지배하고 있는 5.18의 5월 단체들도 저희들에게 시비 걸지 않습니다. 저희들에게 법적으로 고소고발하지 않습니다. 왜? 우리의 진실된 힘이 그들보다 더욱더 강하기 때문에 감히 진실의 진리를 위하고 진실을 위한 행동에 대적할 생각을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5.18 유공자 명단과 그 공적 조서만 까는 이유는, 까자고 하는 이유는 저희가 전선을 확대해서 저희들에게 이룰 것이 하나도 없기 때문입니다. 왜? 아직은 우리가 지만원 박사님처럼 공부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뉴스타운 손상윤 회장님에게도 혹시 오해하지 마십시오. 저는 이것만 할 겁니다. 그래서 미리 작년에 양해를 구하고 움직였는데 지금 많은 분들이 이제는 니네들이 전선을 확대해야 되는 거 아니냐? 우리는 확대 안 할 겁니다. 우리는 오로지 이것만 물고 늘어질 겁니다. 시간이 걸릴지라도 그래야만 우리가 이길 수 있고 또한 그들이 우리를 공격하면서 빈틈이 없게 될 겁니다. 혹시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많은 분들께서 우리들이 하는 행동이 조금 더 앞으로 나갔으면 좋겠다고 하실지라도, 그리고 우리가 매번 5.18 집회 유공자 명단과 그 공적조사 까라는 이 소리가 이제 좀 지겹더라도 앞으로 1년이 되든 2년이 되든 저희는 이것만 할 겁니다. 여러분, 그래야 우리가 이길 수가 있습니다. 소위 말해서 앞장서서 하시는 분은 지만원 박사님 계시지 않습니까? 그분들과 나머지 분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요렇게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현 정부 박원순 니들 마음대로 하지 말고 서울시민의 뜻을 물으라고 우리가 청원을 했습니다. 독일 베를린은 1936년 하계 올림픽을 했습니다. 그때 히틀러 나치 정권이 자기들의 정권 홍보수단으로 베를린 올림픽을 치렀는데 최근에 베를린시는 일부에서 베를린 올림픽 100주년을 기념해서 독일 베를린 올림픽을 2036년 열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했지만 독일 베를린은 그 부끄러운 역사인 1936년 히틀러 나치 정권의 베를린 올림픽을 기념하는 올림픽을 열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것이 정상 아닙니까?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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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드시 깝니다. 중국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우리가 저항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 거짓의 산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무리하지 않습니다. 명백한 이해찬, 민병두, 설훈, 광주에 온 적도 없는 이 거짓말 사기꾼들이 여러분의 혈세를 빨아먹고 여러분의 자식을 역차별하고 있는 명백한 증거와 증인이 있습니다. 자, 나와 있는 증인들을, 증거를 왜 우리가 단죄하지 못하고 처벌하지 못합니까? 주권은 국민의 것이지 정치인의 것이 아닙니다. 비틀어져가는 대한민국과 비틀어져가는 이념, 그리고 지역 갈등, 남녀 갈등, 세대 갈등, 이거 모두 비정상인데 이걸 모두 비틀어 놓는 새끼들을 우린 빨갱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와, 잘한다, 또순이 잘한다. 어머.
좋아, 좋아. 너희들 좋아.
우리가 뒤늦게나마 이렇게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목소리 내려고 이 자리에 모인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많이 늦었지만 우리는 정말 어린 새싹들이, 정말 10대, 20대들이 열심히 하고 열심히 노력하면 어느 정도 기회가 보장되고 자신의 삶을 번영케 할 수 있는 자유 대한민국을 늦게나마라도 지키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겁니다. 정말 선생님의 말이 어쩌면 또 맞아요. 뭐냐면 정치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좌가 됐건 우가 됐건 정말 대한민국을 생각하는 국회의원, 정말 대한민국을 생각하는 공직자 사라졌습니다. 그게 사실이고, 그래서 좌가 됐건 우가 됐건 헤쳐먹는 거에 아주 특화되어 있어요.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는 것에 아주 특화가 돼 있는데 5.18 유공자가 아주 대표적인 사례죠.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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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깨어나 주고 싶어요. 어둠을 모두 가려주고 싶어.
아니, 언더이면 알아서 해. 왜 나 따라해?
이 세상이 얼마나 아름다운 곳인지 이제 보여주고 싶어요. 우리 사랑해요. 정말 멀리 만큼 좋은 것만 나누어 또 모자란 시간 이제 사라져.
거리하게 만든 자들 누군가? 정치하는 개새끼들 아닙니까, 여러분? 욕이 나오는데 욕을 안 하면 그것이 병신이야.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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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질문합니다. 지난 40년 동안 니들이 얼마나 많이 헤쳐먹었냐? 양심이 있다면 그거 하나 정도는 까줄 수 있잖아. 그것마저도 못 가고 구질구질한 변명을 하는 문재인에게 국민들은 문재인 이름만 나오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들어보셔. 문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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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